평범한 회사원이에요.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오, 이런 잔소리 어택이에요.
만땅 충전된 채로 일을 하고 있어요.
에너지가 줄어들었네요. 하지만 다시 힘을 내 일을 해보아요. 왠지 불길해요.
딸, 내가 방 치우고 가랬지. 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을 거야? 앞집 영희는 알아서 잘한다던데 너는 엄마가 언제까지 뒤치다꺼리를 해줘야
눈물이 나올 것 같지만 참아요. 여긴 회사니까요. 커피 생각에 간절해졌어요. 왠지 지금이 아니면 평생 못 먹을 것 같아요. 지갑을 탈탈 털어보아요. 땡전 한 푼만 남았네요. 커피팩 에스프레소 리바이탈 앰플 마스크. 내가 왔지. 항산화 탄력 앰플이 강력한 리프팅 효과와 볼륨 충전 효과를 주고 있어요.
시원해.
풍부한 에센스로 완벽하게 피부에 밀착되고 있어요. 다시 활력을 되찾았어요. 어떠한 일로도 기죽지 않을 거예요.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